맛집이 여긴가? 아, 뭐야 진짜. 25번? 손님인가? 뭐야 이 시커먼 껌댕이는 왜 사람 앞길을 막고 난리. 어? 어? 뭐야 이거 대체? 꿈인가? 사람이야 인형이야? 치킨인가? 해녀인가? 세상이 날 속이는 건가? 뭐지 이건? 어울리지 않는 이 그림 뭐야? 뭔데?
25번 손님 들어가실게요.
뭔 상황이지? 아니 저 아저씨는 누군데? 어? 이 사람 뭐야? 뭔 상황인데 이거? 어? 이게 대체 뭐야?
뭐긴 뭐야?
제주진이지.
힘들게 줄 기다리지 말고 어플로 간편하게 미리 줄 서자. 대기줄은 내 손 안에서.
제주를 지니다 제주지니.